자, 오늘은 다이소 얘기를 좀 드릴 거고, 다이소에서 다이소 전용 건기식 브랜드를 누구와 함께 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방금 말씀드렸던 답은 LG생활건강입니다. LG생활건강이 다이소 전용 건기식 브랜드인 이너뷰 바이 리튠이라는 브랜드를 론칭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지 한번 보시면요. 자, 요렇게 되어 있죠. 지금 그래서 보시면 뭐 다이어트 제품도 있고, 전해질 워터도 있고, 그 다음 보니까 히알루론산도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콜라겐 스틱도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상당히 좀 다양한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자, 사실 요즘 세상에 다이소의 전용 브랜드를 론칭하는 건 아주 어색한 일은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G생활건강이 다이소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다는 건 상당히 좀 특이한 일인 것 같아요. 화장품 뷰티 브랜드도 따로 또 냈고요. 그렇죠? 예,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재미난 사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방금 말씀드린 대로 피부 기능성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눈 건강 기능성 제품, 아니면 웰에이징 기능성 제품 등 상당히 다양한 제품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LG생활건강이 건기식 분야에서 다이소 전용 제품을 낸 건 이 브랜드가 처음입니다. 자, 이후에 어떻게 이어질지까지는 제가 예상을 할 수가 없지만, 만약에 반응이 좋다라고 한다면 이 브랜드 말고 다른 브랜드를 내는 방식은 아니겠지만 라인업이 좀 더 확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LG생활건강이 이렇게 다이소와 건기식 브랜드 낸 거 가성비 측면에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겠죠. 자, 다이소에 내는 브랜드의 핵심들이 뭐냐면요, 불필요한 건 빼고 필요한 기능만 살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뭐 외부에 있는 제품은 다 뭐 불필요한 기능이냐, 그런 뜻은 아니고요. 다만 기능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좀 포함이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가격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기능에 집중을 하면서 그 기능만큼의 가격을 책정하다 보니까 확실히 가성비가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아주 사실은 좋은 흐름이라고 보여지기도 해요. 소비자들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 입장에서는 무조건 가성비만 또 추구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브랜드는 그대로 두고 다이소용 브랜드를 따로 출시를 하는 이런 형태로 많이 가고 있죠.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기존 브랜드가 만약에 가성비로만 가게 되면 사람들은 오해할 거예요. 아, 저 회사 어렵구나 라고요. 그렇죠? 하지만 브랜드가 그냥 다변화되는 거는 여러 가지를 내고 있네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브랜딩 측면에서도 그렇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간 중요한 건 지금 이 시점에서 가성비에 대한 이슈를 챙기는 거, 예, 좋은 전략이에요. 나쁜 전략이라고 보여지진 않고요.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가성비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다. 즉, 가성비를 찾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좀 다양한 니즈를 들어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LG생활건강이 다이소의 전용 또 건기식 브랜드를 낸 거, 경험 측면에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이게 왜 경험이랑 무슨 측면이랑 관계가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자, 접근성이 좋아졌잖아요. 기존에 있었던 건기식은 아마 그냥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살까 말까 했다라고 한다면 가격이 저렴해지면 그냥 사겠죠. 그렇게 하면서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들이 좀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일인 게, 일단은 사실 브랜드에 대한 것들을 접근을 해봐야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실제로 내가 한번 이걸 먹어보고 다른지 알아봐야 더 많이 사잖아요. 근데 이게 가격대가 좀 있으면 접근하기가 사실 쉽지 않단 말이죠. 자, 하지만 다이소 제품은 그렇게까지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경험을 주면서 결국은 고객이 되라고 설득하는 이런 과정을 거쳐가는 거예요. 뷰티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비싼 제품만 있다고 한다면 사실 신규 고객들이 하긴 좀 어렵겠죠. 근데 다이소에 있다고 한다면 네, 신규 고객들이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하고, 그리고 그 제품이 써보니까 너무 괜찮으면 해당 브랜드의 다른 제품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다른 제품이라는 건 단순하게 그냥 딴 제품 또 사가 아니라 해당 브랜드에서 이것도 이렇게 좋았는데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제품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베리에이션은 사실은 그냥 단순히 가격을 낮추는 게 아니라 이 경험적인 측면에서 좀 더 접근성을 키워주면서 좀 더 많은 소비자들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간다. 자, 이렇게 해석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자, 오늘 또 LG생활건강과 다이소의 이야기로 두 가지 정리를 드렸고요. 앞으로 이런 사례 정말 많아지겠죠. 예, 이건 불보듯 뻔한 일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사례 보시면서 그냥 단순하게 가성비 제품 냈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디테일한 이유들을 생각해 보시면 아주 좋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